신천지 탈퇴자들의 오프라인 커뮤니티. 신천지는 내부 사정을 잘 아는 탈퇴자들을 가장 무서워하기에 탈퇴자들을 철저하게 고립시키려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신천지의 전략이요. 우리는 그것에 휘말리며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나 신탈자분들은 신천지의 전략대로 신천지를 탈퇴했어도 다른 탈퇴자들과 연결되지 못한 채 여전히 혼자가 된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. 많은 탈퇴자들은 신천지를 떠난 후에도 탈퇴자들과 서로 교류하지 못하고 단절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누가 탈퇴했는지, 그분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는지, 어떻게 함께할 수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때로는 어두움 속에서 다시 흔들리기도 합니다. 탈퇴자들끼리의 만남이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창구, 곧 체계적인 오프라인 커뮤니티가 있으면 어떨까요? 이곳에서는 서로 경험을 나누고 또 지지하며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신천지에서 겪은 아픔을 공감할 수 있고 다시 건강한 삶을 향해 걸어갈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. 이만해 죽기 전에 탈퇴한 양심이 있는 분들과 서로 함께한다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. 신천지 탈퇴자들의 오프라인 커뮤니티, 지금 여러분이 필요합니다. 신천지를 탈퇴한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모임 일시 2025년 9월 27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. 모임 장소 신천지의 방해와 훼방 등 보안 문제로 인해 아래 계좌로 회비 1만 원을 보내주신 분에 한해 공개하겠습니다. 참여하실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누구 참여합니다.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번에도 저 멀리서 이재원 전 지파장님께서 오셔서 신탈자분들과 긴밀하게 유대하고 싶어 하십니다. 그리고 히든카드로 신천지 초창기부터 했던 20년 경력의 오래전 신천지 강사가 함께 하십니다. 회비 1만 원은 우리들의 밥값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오시면 돈 10,000원보다 훨씬 소중한 양심 있는 신탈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신탈했던 당신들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겐 훨씬 더 큰 의미가 될 것입니다.